물리적인 공사 현장에서 과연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사실 아무리 뛰어난 설비가 있어도 안전이 확보되지 않으면 모든 게 무의미해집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정보통신공사 시방서에서 제시하고 있는 안전관리사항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정보통신공사 시방서의 안전관리사항은 공사 현장에서 반드시 따라야 할 안전지침과 절차를 말합니다. 이는 작업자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고 공사 중단을 예방하는 핵심 기준이에요. 따라서 사전 준비부터 마무리까지 모든 단계에 적용되는 안전체계라고 볼 수 있죠. 먼저 작업 환경 관리부터 보겠습니다. 현장의 위험 요소를 식별하고 사전에 제거하는 것이 출발점이에요. 이후 안전 표지판을 설치하고 보호구도 지급하죠. 이처럼 환경 자체를 안전하게 만드는 첫 단계예요. 다음은 장비 및 공구 관리입니다. 정기적으로 점검과 유지보수를 하고 작업자에게 올바른 사용법도 교육합니다. 고장난 장비나 잘못된 사용은 큰 사고로 이어지거든요. 세 번째는 작업자 안전교육입니다. 정기교육을 통해 안전기준을 숙지시키고 신규 작업자나 위험 담당자에게 별도 교육을 시행하죠. 마지막은 역할별 안전관리 구분입니다. 감리원은 설계도와 법적 기준을 점검하고 시공자는 실제로 관리계획을 수행합니다. 발주자는 관리 체계를 확인하고 시공사 상태도 점검해야 해요. 이 안전관리 사항은 무엇보다 작업자의 생명과 건강을 우선 보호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또한 작업 중단이나 지연을 줄여서 공사 효율성도 높일 수 있죠. 하지만 초기 시스템 구축에는 시간과 비용이 들고요. 관리자나 작업자의 인식이 낮을 경우 실효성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전기작업같이 고위험 작업 환경에서는 사고 예방을 위해 더욱 정교한 관리가 요구됩니다. 이 지침은 대규모 정보통신공사 현장에서 체계적인 안전관리를 위해 필수적입니다. 안전관리사항은 작업자 교육과 훈련 자료로도 널리 활용되고 있어요. 정보통신공사 안전관리는 해당 공정에 특화된 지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 건설공사 지침보다 세부성이 높고요. 산업안전관리보건법은 법적 기준이라는 차이가 있어요. 정보통신공사는 고위험 작업이 많아 세부 지침이 특히 중요하고요. 건설공사는 광범위한 적용이 강점이지만 정보통신 등 세부 대응은 부족해요. 법령 기준은 강제성은 있지만 현장 맞춤형이 부족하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최근 현장에서는 보호구 미착용과 안전의식 부족이 지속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어요. 작업장 관리가 미흡한 경우도 많고요. 이를 개선하려면 안전교육을 강화하고 보호구 착용을 의무화해야 해야 돼요. 또한 장비 점검이 소홀한 현장도 있어서 정기 점검 체계를 도입해야 하고요. 예산 부족도 대응체계 구축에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충분한 예산 확보와 함께 신속한 대응 시스템도 마련되어야 하죠. 지금까지 정보통신공사 시방서의 안전관리 사항을 살펴봤습니다. 핵심은 네 가지였죠. 작업환경관리, 장비 및 공구관리, 작업자 안전교육, 그리고 역할 구분이에요. 시험에서는 구성 요소를 순서대로 묻거나 기술 비교 파트가 출제되곤 합니다. 답안을 쓸 때는 구조를 명확하게 서술하고 특징이나 단점은 꼭 덧붙이세요. 현장에서도 시험에서도 항상 기준 준수를 잊지 마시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요. 고생하셨습니다.